저와 여러분은 어떤 일이 있어도 절대로 원망 불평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성도들의 신앙의 최고의 목표는 어떤 상황에 처해도 하나님께 영광만 돌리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어떤 일이 일어났든지, 우리가 어떤 상황에 처하든지 그 가운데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린다면 성공입니다. 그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에 보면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그랬어요. 뭘 하든지 어떤 상황에 처하든지 오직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에 보니까 위대한 믿음의 사람들은 어떤 상황에 처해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욥을 보아도 그는 동양의 제일 가는 부자였지만은 그 모든 재산이 하루 사이에 다 없어지고 열 명이나 되는 자녀들이 생일잔치를 하는지 잔치를 하고 먹고 마시고 즐기다가 태풍이 불어가지고 집이 무너져서 다 죽고, 너무나도 기가 막힌 일이 벌어졌을 때 웬만한 사람 같으면은 너무너무 충격받아가지고 슬피 울며 절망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오늘 본문 이십 절에 보니까 욥이 일어나 겉옷을 찢고 머리털을 밀고 땅에 엎드려 경배하며 가로되 내가 모태에서 적신이 나와 싸운즉 또한 적신이 그리로 돌아가올지라. 주신 자도 여호와시요 취하신 자도 여호와시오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니이다 하고 이 모든 일에 욥이 범죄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향하여 어리석게 원망하지 아니하니라 그랬어요. 우리가 세상에 태어날 때 뭐 가져온 거 있나요? 가져온 거 없어요. 돌아갈 때도 가지고 가는 거 하나도 없어요. 다 잃어버렸어도 사실은 본래 상태로 돌아간 것뿐이에요. 그뿐만 아니라 그동안 부자로 잘 산 거 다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이제 없어졌습니까? 하나님이 취하여 가신 거예요. 절대 주권을 가지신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 거예요.